여러분, 지금 시바이누는 영 점 영영영영영영구오 달러 이렇게 거래 중이죠. 자, 유명한 한 암호화폐 투자가가 앞으로 이 강세장에서 이 코인, 그러니까 이 시바이누 코인이 영 점 영영영일 달러까지도 상승을 한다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자, 그렇게 된다면 지금보다도 이 백 배가 더 오른 수준의 상승인 거죠. 자, 그런데 시바이누는 이십일 년에 한 달 동안에 무려 만 천 퍼센트 이 정도 되는 상승을 보여줬었던 코인이에요. 자, 과연 시바이누는 이때의 영광을 다시 찾을 수 있을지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최시현입니다. 이 유명한 투자가 잭이라는 사람은요, 자, 시바이누가 이번 강세장에서 영 점 영영영일 달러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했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시바리움 소각 이벤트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자, 이 말은 토큰의 공급을 줄이고 그 가치는 올려야 된다라고 밝힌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도 이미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이미 보시다시피 꾸준하게 토큰 소각을 하고 있는 시바이누죠. 토큰을 소각하는 게 말 그대로 앞으로는 이 코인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토큰을 없애는 과정인데요. 이 코인을 소각하는 이유가 뭐냐? 자, 소각을 하게 되면 이 코인의 공급량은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까 유통되지 않는 죽어버린 코인들을 소각을 하고 없애면서 이 네트워크를 더 안정적이게 만들고 대신에 화폐의 가치는 더 올린다는 거예요. 자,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들도 이제 경제의 좀 기본 원리를 생각하시면 간단한데요. 우선 경제의 이제 기본 원리가 공급과 수요죠. 자, 이렇게 한 상품의 서비스의 공급은 줄어들어요. 그런데 반대로 이 수요는 동일하게 유지가 되거나 혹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렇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가격은 당연히 상승을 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코인 소각도 이 총 공급량이 감소를 하게 되면 이 남아있는 코인에 대한 가치가 이렇게 상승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코인의 가치가 상승하게 되면 당연히 이 투자자들의 심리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제 이 코인은 더 살 수 없는 코인이다. 더 좋은 코인이다. 라는 소문이 나기 시작하겠죠. 자, 그런 소문이 나게 되면 당연히 파는 사람들은 줄어들 거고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늘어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시바이누의 가치는 당연히 더 좋은 가치로 매겨질 거고요. 자, 그런데 어차피 이 소각을 진행을 할 코인인데 처음부터 적게 만들면 되지 왜 굳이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는 나중에 소각을 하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이 시바이누 코인은 그냥 처음에 단지로 재미로 만들어진 이 밈코인이다 라는 거예요. 자, 제가 항상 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밈코인은 그냥 재미잖아요. 유행이라는 게 사람들이 많이 할수록 좋은 것처럼, 자, 이 코인을 많은 사람들이 들고 있고 입소문도 많이 낼수록 좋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들은요, 자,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하거나 혹은 저렴한 가격에 상장을 해서 몇천 원 혹은 몇천 원도 안 되는 그 푼돈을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 푼돈을 투자하다 보니까 당연히 신경 안 쓰게 되겠죠. 자, 신경도 안 쓰고 있다가 이게 시바이누나 도지코인처럼 가치가 이렇게 올라버리면 이게 부자가 됐는데도 그 돈을 못 찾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죠. 시바이누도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자, 이 코인이 사십칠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육조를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대한민국의 십일 위 부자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렇게 지갑 비밀번호를 잊어버리고 있어서 영영 못 찾는다고 얘기를 하죠. 자, 이 한국의 십일 인 이 부자는 이렇게 뉴스 기사가 나면서 밈코인의 열풍이 불기 시작해요. 자, 이때 과연 시바이누를 샀던 사람들은요, 과연 지금의 시바이누가 될 거라고 이 시바이누에 대해서 미래를 보고 투자를 했을까요? 자, 여기 답이 나옵니다. 자, 정말 간단한데요. 무일푼, 그러니까 소액에서 투자를 해서 구백만 달러를 만들었다. 하나로 백이십억이라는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시바이누를 알고 어떻게 샀냐? 자, 한번 볼게요. 자, 처음에 이 지인으로부터 투자 권유를 받았는데, 자, 이 사람은 지금 비트코인은 너무 비쌌고 비트코인도 처음에 생각해보니까 쌌다. 그래서 정말 싼 코인을 샀다. 자, 정말 단순하죠. 지금 지인한테 싸가지고 투자 권유받은 이 코인으로 이 사람들은 백이십억이라는 돈을 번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코인이 알고 보니 지금의 시바이누였던 거고요. 그렇게 이제 밈코인에서 이 밈코인의 이상을 뛰어넘을 수 있는 코인이라는 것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시바리움 네트워크라던가 혹은 뭐 코인의 소각량 이런 걸 해가지고 노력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게 시바이누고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이 시바이누의 가격은 당연히 지금의 이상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지금 백 배 이상의 상승도 충분하다는 건데, 자, 우리는 지금 앞에서 한 만 원 정도의 투자로 일억이나 십억 이렇게까지 만든 사람들을 계속 봤어요. 우리 또한 이런 코인을 찾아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시바이누는 이미 이십일 년도부터 자, 짜릿한 영광을 보여주고 계속해서 이 코인을 찾고 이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정말 많죠, 여러분.
자, 생각을 해보시면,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다가올 불장에서 우리한테 이렇게 대박을 줄 수 있는 코인이 밈코인이라는 것밖에 없다. 이거는 모두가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코인 투자를 좀 하시는 분들이면 이번 코인 불장에서는 당연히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당연히 가지고 계실 텐데요. 사실 이미 유명해진 코인으로는 돈을 전처럼 크게 벌 수 없다는 거를 이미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솔라나, 뭐 이런 봉크코인, 뭐 밈코인, 이런 트럼프 밈코인, 이런 코인들을 지금 벌써부터 미리 찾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나온 코인의 특징은 일단 처음에는 아무 이유 없이 나왔다가 유명인들의 언급이나 넷상에서 유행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시원한 급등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백만장자 그리고 억만장자로 이렇게 만들어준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그 유행의 기세를 이어서 이렇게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하면서 아주 좋은 행보를 보여준 코인 중에 하나가 시바이누죠. 이제 활발하게 이렇게 커뮤니티 구축이 되고 거래가 되면서 지금의 시바이누처럼 기반을 다지고 있는 코인들이 상당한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 시바이누는 역시나 앞으로의 전망 정말 좋죠. 그냥 단순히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행에서 시작했다가 최근에는 바이낸스, 그러니까 지금 최고의 암호화폐 거래소죠. 이 거래소에서 리플 그리고 도지코인과 나란히 시바이누도 상당한 보유량을 가지고 있을 정도의 전망이 있는 코인으로 이렇게 신분 상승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세 개 중에 두 개, 그러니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공통점이 뭔가요? 밈코인이죠. 자, 그러면 이 밈코인, 도지와 시바이누처럼 될 후발주자가 될 코인은 뭐냐? 일단 여러분이 밈코인이라고 무조건 좋다고 덤벼들 게 아닌 게 이 트럼프 엔에프티 코인 보이시나요? 이게 최근에 이제 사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제 트럼프의 엔에프티를 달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오른 코인인데, 이런 식으로 테마가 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차기 대통령이 된다면 정말 큰 상승을 보여주겠죠. 하지만 그 반대로 그에 대한 악재가 나온다면 그 영향을 또 따른다는 거예요. 자, 이건 말 그대로 앞으로의 유행에서 더 나아갈 수 없는 거고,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거는 이 도지코인 그리고 시바이누처럼 우리의 미래를 걸어볼 수 있을 만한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단기적인 코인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이 코인처럼 말이에요. 이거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이렇게 우리가 아는 코인들 뭐 솔라나나 위믹스까지 다 제치고 압도적으로 칠천삼백 퍼센트 그 이상을 작년 한 해 동안 큰 수익으로 안겨줬던 코인인데요. 자, 이 코인이 바로 봉크 코인이죠. 대체 이 봉크 코인이 어떤 코인이길래 이렇게 대단한 수익률을 줬냐? 마찬가지로 이 코인은 밈코인이에요.
그런데 이 밈코인에서 도지코인이랑 왜 우리의 시바이누 있잖아요. 이 시바이누가 성공했던 이유를 다 섞어놓은 게 봉크코인이에요. 자, 보시면 mainnet 그리고 밈코인 이 개 관련해서 동일하게 도지코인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의 공통점이죠. 이 봉크코인이 한 달 만에 무려 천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심지어 이제는 시가총액이 십칠억 달러를 넘어섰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지금 돈 버시려면 이런 코인을 먼저 잡으셔야 되겠죠. 다시 시바이누로 돌아와서 이 사람을 한번 보면요. 이 사람도 역시 한 달치 급여 정도의 금액으로 일조 원을 벌었다고 하죠. 이거 보시면 일 년 만에 육억 배 이상이 폭등을 한 거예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일 년 만에 일조를 벌었다는 건데 이 사람 연봉이 일조인 거잖아요. 자, 여러분의 연봉도 지금 일조가 될 수 있는데 이 밈코인 자체가 뭐 제가 몇백만 원 투자하라는 게 아니고 딱 만 원, 이 만 원 정도로 넣어놓고 뭐 예를 들어서 만 배만 오른다고 생각을 해도 이게 일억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근데 만 원 가지고 손해보실 일 전혀 없으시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부터 하셔야 되는 거. 자, 제가 바로 오픈을 해드릴게요. 이번에 시바이누 후발주자로 나온 봉크코인처럼 mainnet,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실제로 거래되고 사용되는 주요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살아가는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정식 화폐 같은 거죠. 그 mainnet과 그리고 밈코인, 그리고 이 강아지, 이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는 새로운 혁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시바이누도 봉크코인도 몇십만 배나 올라줬잖아요. 지금 이 친구도 보시면 영 점 영영영영영팔삼 뭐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영이 다섯 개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만 배만 올라줘도 영이 네 개밖에 안 없어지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 만 원만 사셨다고 가정을 했을 때 만 배만 올라주면 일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번에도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드릴 거고요. 자, 종목 받으시는 방법은 여러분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이이육육 공팔사오. 자, 이 번호로 일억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한 분 한 분 만 원으로 일억 갈 수 있게, 자, 이 일억이 여러분의 연봉이 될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럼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